네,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대로템 주가가 많이 올라왔죠. 이십일만 삼천오백 원까지 올라왔는데요. 사실 이제 전고점이 이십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얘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를 다시 돌파할 수 있겠냐, 떨어진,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 오만 원짜리가 지금 이십오만 원 다섯 배 갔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여기 보시면 일월 이일 날 제가 이제 어, K방산 압도적 이력이라고 해가지고 현대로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오 일 전이죠. 오 일 전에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여기에서 반론을 제시한 거예요. 일월 이일 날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거죠. 그 날짜가 이제 여기 일월 이일이 여기거든요. 네, 이날 이제 십구만 원일 때 제가 이제 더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무리 못 올라가도 여기까지는 올라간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십일만 원까지 아무리 못 올라가도. 예. 그리고 잘하면은 여기 이십삼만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죠. 영상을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찾아보시는 분들이 꼭 계셔서 보시라고 일 분 삼십삼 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네, 위에 안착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여기 보이시는 이 십팔만 구천삼백 원이 일종의 데드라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리를 넘어서 이십만 원이 돌파된다라고 하면은 어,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만약에 현재 자리에서 내일이라도 혹시라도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회복하는 게 이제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재 주가의 흐름으로만 봤을 때에는 하방보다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발생한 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가라는 거는 이 갭을 메우고 간다라는 말이 틀리지 않은 게, 사실 여기 보시면은 팔월 달에 갭이 하나 발생하고 얘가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반드시 여기를 한번 메운다. 만약 추세가 꺾이면은 어디까지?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어때, 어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네, 여기까지 내려오고 나서 기술적으로 다시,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다른 분들이 반론을 제시하는 것도 일부 맞는 말이긴 해요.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일리 있는 말씀이에요. 예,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근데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면 이 기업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법인이라고 부르잖아요. 법인. 법인이라는 게 뭐예요? 법으로 인간을 제정한 거예요.
보통 연봉이 뭐 오천만 원 사람이 이억 오천을 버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상황하고 지금 똑같은 거잖아요. 주가라고 비교를 했을 때에는. 근데 제 경험상 오천만 원 벌던 사람이 이억 오천을 벌 줄 알면 그 이억 오천을 버는, 벌 줄 아는 사람은 오억도 벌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표적인 게 최근에 뭐야, 여러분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알고 계시죠? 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올라간 종목이 뭐죠, 여러분들? 같은 현대 계열사예요. 여러분들 아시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얘도 똑같았어요. 얘가 오히려 현대로템보다 더 낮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얼마예요? 구십칠만 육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누가 설명할 수 있겠어요? 얘도 이십만 원 올라왔으니까 떨어져야 돼요? 그 논리면? 근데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만큼 현대일렉트릭만큼이나 지금 현대로템도 엄청난 수요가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결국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이 추세의 흐름을 읽으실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 전고점이 돌파됐을 때는 뭐예요? 돌파 매매의 세점을, 맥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추세 매매와 돌파 매매에 대해서 제가 좀 잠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현재 이제 제가 지금 이 현대로템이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폴란드가 지금 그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을 준비 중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모셨던 분이 투스타예요. 투스타 장군을 모셔가지고 며칠 전에 이제 그분 자제분이 결혼식을 하셔가지고 제가 결혼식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휘관을 이렇게 운전하다 보니까 애착이 시-, 되게 있으셔가지고 제가 모실 때는 이제 여단장이었는데 지금 이제 투스타까지 올라가셨고, 핵심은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전쟁을 멈출 수 없다라는 거예요. 러우 전쟁을. 예. 그 이유가 뭐냐고 제가 열어봤더니 지금 미국하고 유럽 그리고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이 방산기업이 유례없는 호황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실제 우크라이나 무기를 빌려주면 지금 거기에 있는 창고에 다시 뭘 채워야 돼요? 무기들을 채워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기-, 지금 최근에 신기술로 만들어진 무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 러우 전쟁을 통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테스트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근에 현대로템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든 무기들이 각광을 받은 거예요. 왜? 실력을 검증해보니까 어마어마하거든. 그래서 전쟁이 고-, 지금 계속되다 보니까 무기 공장은요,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돌아가요. 예. 풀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뿐만 아니라 유럽이 지금 러우 전쟁 때문에 원래 러시아에다 엘엔지 가스를, 그다음 천연가스를 받았는데 지금 어디서 받고 있어요? 미국한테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지금 중국하고 인도에다가 기름하고 가스를 엄청 충당해가지고 돈을 벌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에너지를 무기화하면서 세계 경제를 약간 교란시키고 있는 게 현재 러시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돈바스 지역이잖아요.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있으면 러시아가 이렇게 있죠. 여기 돈바스가, 돈바스 지역에 뭐가 많이 있냐면 여러분들 이차전지에 필요한 리튬 있죠. 그 다음 티타늄 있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묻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푸틴이 여기 기를 쓰고 지금 여기를 내가 먹어버리겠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전쟁의 명분 이런 거 있잖아요. 결론은 뭐냐면요, 돈이에요, 돈. 네. 여러분들도 돈 좋아하잖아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때문에 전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도 문제가 <laughs> 뭐냐면 지금 국가 예산 대부분을 전쟁에 투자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전쟁이 끝나버렸어. 그럼 어때요? 지금 공장들 올스탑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올스탑 되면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들 어떻게 돼요? 실업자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전쟁을 계속 유지시키는 게 그나마 내부 경제를 불안정하더라도 굴러가게 만드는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고, 대표적인 게 아까 보였던 현대일렉트릭이죠. 현대로템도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천이십칠 년이 병오년, 이 병오년이 불의 말이에요. 불의 말에 일어난 사건들이 청일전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멕시코 전쟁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만을 침공하는 게 맥시멈이 언제라고 했어요? 이천이십칠 년이잖아요. 지금 시진핑은 계속 야 대만 치라고 이러고 하는데 중국 군부가 야 대만 치면 우리나라 망해 지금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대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시진핑이 임명한 장군들의 삼분의 이가 지금 축출됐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이 대만, 아니, 이 중국에 있는 군부들은 아는 거예요. 왜 얘네들이 엄청 헤쳐먹었거든. 무기가 정상 작동될지도 미지수인 거예요, 얘네들은. 예. 그러니까 함부로 전쟁을 못 하는 거예요. 가지, 쓰지 않을 때는 비밀 무기지만 오픈했는데 형편없으면 어떻게 돼요? 중국의 전투력이 바닥이라는 걸 알잖아요. 이 공산주의의 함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현대로템은 제가 계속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이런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속단해서 얘가 이렇게 떨어질 것이다라는 것, 단순히 기술적으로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라는. 특히나 얘가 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조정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거조차도 뭐가 안 된다? 말이 안 되는 시츄에이션 기술적으로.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도 이 이평선과 캔들이 떨어져 있지 않는 한 일단은 더 올라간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도 더 올라갈 가능성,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는 터치를 했는데 여기에서 아직 꺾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보자, 이십오만 원까지 한번 보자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저희 팀에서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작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어, 현대로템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라고 어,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 타점 공유를 문자로 나도 한번 받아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옆에 상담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